안녕하세요. 우리아이 경제교실 강사 박미진입니다. 오늘은 우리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주제, 우리 아이 용돈 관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요. 직접 용돈 계약서 작성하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펀디 불러볼까요? 펀디야! 펀디 안녕! 펀디 오늘 되게 일찍 왔네? 뭐? 삼촌이 또 놀러 오셨다고? 그 대학생 삼촌 요즘 되게 자주 놀러 오신다. 무슨 일 있으셔? 아, 펀디 삼촌이 아르바이트비로 받은 돈을 벌써 다 써서 생활비가 부족해졌고 그래서 매번 펀디 집에 와서 저녁을 먹는다고? 요즘 어른들 중에 월급을 받고도 돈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많다고 했는데 그게 펀디 삼촌일 줄이야. 그래서 어릴 때 배운 용돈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럼 펀디는 용돈 받고 있어? 그렇구나. 그럼 오늘 펀디랑 나랑 같이 용돈 계획도 세워보고 어떻게 하면 용돈을 잘 쓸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자고. 펀디는 용돈을 처음 관리하는 거니까 일단은 일주일 주기로 용돈을 관리하면 좋겠어. 용돈 관리를 잘 하고 나면 일주일이 이 주가 되고 이 주가 한 달이 되고 주기를 점점 늘려가면 되겠지? 그럼 펀디랑 언제 용돈을 주면 좋을까? 음, 그래. 우리 둘이 만나서 이야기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수요일이 좋을 것 같아. 그럼 금액은 어떻게 하지? 펀디 얼마 받고 싶어? 아, 많이, <laughs> 많이는 안 될 것 같고 일단 펀디의 생활 패턴에 따라서 용돈이 달라져야 하니까 먼저 펀디가 어떻게 일주일을 생활하고 있는지 한번 스케치북에 써볼까? 그럼 선생님이 그걸 보고 용돈을 얼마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걸 한번 제시해 볼게. 쓸 수 있겠어? 네, 한번 써보자. 펀디는 일주일에 월수금은 학교에서 태권도를 바로 가야 되니까 이 중간에 간식 먹을 돈이 필요하겠고, 화요일과 목요일은 학교에서 집에 들렀다 학원을 가니까 사실 간식비는 필요 없을 것 같고, 마지막 토요일은 체험학습 가니까 사실 준비물은 다 가지고 가긴 하는데 비상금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얼마 정도 받으면 될까? 음, 월수금, 토요일 오천 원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때?
어, 우와, 엄청 좋은가 본데. 자, 일단은 우리 펀디의 생활 패턴에 따라서 오천 원이라고 금액을 정하긴 했지만 앞으로 용돈 관리를 잘 하면 항목을 조금 더 추가해서 저축도 펀디가 스스로 할 수 있고, 혹은 친구들 생일 선물, 우리 가족 생일 선물도 펀디 돈으로 직접 관리할 수 있어. 항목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보자. 자, 그리고도 혹시 부족한 돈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 그 돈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치? 일을 하자. 무슨 일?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아르바이트, 홈알바라고 얘기를 해. 자, 펀디는 우리 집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아, 양치? 세수? 자, 이거 말도 안 돼. 자, 펀디가 내 방 정리할 테니까 돈 주세요. 혹은 하루에 양치 세 번 꼬박꼬박 잘할게요. 혹은 책 읽었으니까 돈 주세요. 이건 안 되지. 왜냐하면 홈 알바는 원래 자기가 해야 하는 일을 하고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펀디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을 대신 도와주고 돈을 받는 게 아르바이트야. 예를 들면 설거지는 좀 어려울까? 그치? 그러면 분리수거를 펀디가 담당하거나 혹은 우리 집의 신발 정리 담당도 좋겠고 빨래 도우미 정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때? 좋아, 좋아. 그러면 구체적인 아르바이트 항목과 금액은 다음번에 다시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오늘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주기, 그리고 금액, 그리고 용돈 관리 어떻게 할지를 같이 계약서로 한번 써봐야겠다. 짜잔! 용돈 계약서. 멋지지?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용돈 받는 기간은 일주일, 그리고 용돈 금액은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용돈 계약서를 작성했어. 펀디가 한번 읽어보고 혹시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나 문제가 될 수 있겠다 하는 부분은 말해줄래? 펀디 한번 천천히 읽어봐봐. 오케이, 그러면 바로 사인하겠습니다. 계약서 완성! 자, 우리 계약한 대로 용돈 관리 잘 하기로 꼭 약속하고, 오늘 우리 아이 경제교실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